안녕하세요. 워킹입니다. 어느 선원의 보물상자 쿠이트 제도 편입니다. 인벤에 어느 선원의 보물지도를 가지고 라탄구에 있는 보물사냥꾼에게 말을 걸면 대화 내용에서 위치를 알려줍니다. 지도는 24시간이 지나면 무효가 되기 때문에 시간 안에 가서 찾습니다. 쿠이트 제도로 가라고 말하네요. 그럼 쿠이트 제도로 출발해 봅니다. 쿠이트 제도의 보물상자 위치는 대략 이곳입니다. 상자가 있는 정확한 위치입니다. 서쪽 동그라미와 남쪽 동그라미 부분을 잘 보세요. 지도 위치에서 잠수를 해보면 마우스가 가리키는 곳처럼 약간 돌이 튀어나온 곳이 보입니다. 돌이 튀어나와 있는 곳에서 밑을 보면 죽어있는 산호초 같은 것이 보입니다. 그 산호초 옆이 상자가 있는 곳입니다. 저 앞쪽에 상자가 보이시죠? 만약 순게이지가 다 되어 간다면 화면에 보이는 흰 점 부근으로 가시면 게이지가 다시 100%가 됩니다. 쿠이트 제도로 처음 가는 분이라면 게임 시간 낮 시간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 밤에 가면 어두워서 잘 안 보입니다. 그럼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날먹하시길 기원합니다. 처음 만드는 동영상인데 더빙이 엄청 힘드네요. <laughs> 점점 더 나아지는 모습을 <laughs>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